볼 때마다 안타까운 순간이 있다면 예기치 못하게 계정이 잠기거나 실수로 마이너스 통장을 개설해버리고 슬퍼하는 놈들을 볼 때인데, 첫 번째 계정 공유. 절대로 계정을 돌려쓰지 말아라. 방심하다가 한순간에 훅 하고 가버린다. 두 번째 브랄패스 환불. 상식적인 환불을 기대하고 접근했다간 손쉽게 신용불량자가 된단 거다. 추가로 보석대리 이지라하는 것도 절대 금물. 좆되고 싶은 사람만 아세요잉. 요 정도만 준수해도 웬만하면 안전할 것이니 새해부턴 본인 계정만큼은 본인이 잘 지켜봅시다잉.